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군산 아내 살인사건 피고의 딸이 아버지의 엄벌을 요구하며 올린 국민청원에 대한 반향이 큰데요. 피고는 과거 여성 6명을 성폭행하고도 법원 선처로 감형을 받은 전력이 있는데 감형에는 자녀가 동원된 합의뿐 아니라 피고가 65차례 제출한 반성문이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수영 기자입니다.
지난 3월 군산에서 아내를 무참히 살해한 안모 씨는 10여 년 전 부녀자 6명을 성폭행했지만 재판부가 죄를 깎아줘 8년간 복역했습니다. 당시 감형은 자녀들이 안 씨의 부탁에 마지못해 피해 여성들을 설득해 합의를 받아낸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저희 언니가 그 당시에 아기가 돌도 안 지났었었나 그랬는데 아기를 업은 상태로 법원에서 그분한테 무릎을 꿇고.
그런데 당시 감형에는 또 한 가지 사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대구고법은 안 씨가 잘못을 깊게 뉘우친 점이 인정된다며 감형 이유를 밝혔는데 그 배경에는 반성문이 있었습니다. 1심에서 징역 10년을 선고받은 안 씨는 2심 선고에 앞서 재판부에 무려 65차례 반성문을 제출합니다. 안 씨는 1심 판결 이후 대구고법 전관 출신 변호사를 새로 선임했는데 이후 갑자기 반성문이 쏟아진 겁니다.
쓰라고는 해요. 판사님들이 판결문을 써주실 때 피고인이 반성을 하고 있는 점이라는 문구를 넣어주세요.
그런데 안 씨는 이번 아내 살인 사건으로 수감 중에도 벌써 10통의 반성문을 제출했습니다.
기사에 대해서 뭐 얘기하고 그럴 사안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업무상 비밀이기 때문에.
국민청원을 올린 피고인에 따른 아버지의 반성문은 악어의 눈물이라며 선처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탄원서 요구를 하는 내용이라던가 뭐 합의를 원하는 내용이라던가 하는 걸 지지 내리는 내용들을 봤을 때는 반성에 관한 게 전혀 없어요.
과거 자신의 죄를 깊게 뉘우친다며 수십 장의 반성문을 쓴 피고인은 출소 1년도 안 돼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반성문이 피고인들의 뉘우침을 판단할 최선의 수단인지 진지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